룩으로 아주 드레시하게 파과에 함께 해주셨습니다. 자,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소유진 씨의 포토타임입니다. 오늘 은근한 느낌 너무 좋은데요. 네. 화이팅 너무 좋습니다. 오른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 왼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겠어요? 오늘 은근한 룩으로 극장에 네, 은근미를 선사하고 있는 배우 소유진 씨. 정면에다가 손도 좀 흔들어 주시고요. 우리 매체분들께서 네, 손을 좀 흔들어 달라는 또 요청이 네, 아, 파이팅 좋습니다. 오, 왼쪽도 끝까지 한번 봐주시겠어요? 왼쪽, 네, 네, 오른쪽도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네, 손도 흔들어 주시고 포토 피켓도 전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네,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 네, 분위기가 왼쪽부터 촬영하겠습니다. 네, 왼쪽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오른쪽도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